자, 오늘은 혈우객잔 살인사건 일 편 첫 번째 살인을 소개합니다. 비는 쏟아지고 산사태에 길이 막혀 객잔은 완전히 고립. Oh my gosh. Seriously? 하늘이 오늘 아주 크게 한판 벌이겠다는 기세죠. 와우, 시작부터 느낌이 심상치 않습니다. 그 안에는 무림의 고수 일곱 명이 모여 있습니다. 겉으로는 평온한 척하지만 Oh boy, 분위기가 벌써 살벌합니다. 누가 먼저 칼 뽑나? 딱 그런 긴장감이죠. 그리고 새벽, 객잔을 찢어버릴 듯한 비명. 흑룡자가 죽었다. Wait, what? 시신은 아무도 들어갈 수 없다는 지하 낙혈지에서 발견. 외부 침입? Impossible. 즉, 범인은 이 객잔 안에 있는 일곱 중 한 명. Unbelievable. 완전 단체 신문 모드 돌입입니다. 구위와 단소연이 살펴보니 몸에는 상처 하나 없음. 하지만 구위가 머리를 살짝 넘기더니 흠, 이거 봐라. 와우, 바늘구멍 하나 크기 독침 자국. 이건 거의 신의 손 수준이죠. 단소연은 곧바로 말합니다. 흑사절명수의 수법입니다. But hold on. 구위가 피식 웃습니다. 너무 완벽해. 이건 누가 보라고 일부러 남긴 흔적이다. 즉, 모방이다. OMG, 범인. 벌써 쇼를 하려고 하네? 객잔은 즉시 봉쇄되고 일곱 고수는 서로를 의심하며 조금만 숨쉬는 각도만 달라도 저 자가 범인인가? 이런 분위기로 변합니다. 구위는 조용히 중얼거립니다. 무공의 동선은 흔적을 남긴다. 나는 붓으로 그 흔적을 좇는다. 와우, 이 멋짐 반칙 수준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This is just the beginning. 여기서 끝날 리가 없죠. 누가 다음 희생자가 될지, 어떤 비밀이 숨어 있는지 이제부터 진짜 무협추리의 맛이 폭발합니다. Seriously, so fun. 더 이어지는 전개와 숨겨진 단서는 저희 영상에서 확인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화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